삼겹살 바베큐. 1톤 트럭 휴대용 바이킹도 지금 준비 중이네. 휘황찬란하다. <laughs> 아주 축제 분위기가 나네. 오늘은 날이 안 맑아서 좀 그렇네. 아직은 다 준비 단계입니다. 아까 봤던 인형이네. 그래서 공을 던져서 뭘 떨어뜨리면 이걸 주는 거 모양이네. 아주 인형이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. 이게 전부 다 봉지된 게 다 인형입니다. 와. 손 이렇게 하면 터트리는 거고, 저거는 총 쏴서 떨어뜨리는 거고. 여기 먹는 데는 벌써 시작했습니다. 밤. 이따가 밤에 한번 더 나와봐야 되겠네. 타코야키, 회오리 감자. 어이구, 여기 오징어 튀김 있구나. 이거는 게튀김인가 보다. 아, 여기는 사주 타로점. 아직 준비가 다 되지는 않았네요. 이거는 꽈배기에다가 저거는 소세지인가? 여기는 저 무대를 만들고 있네. 여기에도 입구를 만들어 놨구나. 여기 나오면은 더 멋있겠네. 저 옆에까지, 저 자동차 주차된 데까지 전에는 삥 돌아면서 다 했는데 그만큼 상인들이 안 오는 모양이에요. 이따 저녁에 다시 나와야 되겠어요.